1166회 로또 1등. 자, 20억입니다. 20억. 서울특별시 용산구에 5천원 투자해서 수동으로 100억 됐습니다. 100억. 20억에 곱하기 5니까 100억이겠죠. 자, 행운의 통인 봄이랑 복권을 살펴봅시다. 시작수, 짝수 2, 4, 6, 8, 10, 12, 14 중에 14, 홀수 15, 17, 19, 21, 23 중에 23, 홀수 25 바로, 홀수 25 바로, 짝수일까 홀수일까? 아, 홀수입니다. 27, 9 바로. 이것을 갖다가 마셨다는 것은 참 대단한 것입니다. 서울특별시 용산구. <laughs> 이야, 이분 수동으로 5개 맞춰버린다. 5천 투자해가지고 100억 됐습니다. 100억. 20억 곱하기 5개니까. 자, 마지막에 짝수겠죠. 자, 30, 32, 34, 36, 38, 40, 42 당첨을 축하드리겠습니다. 14, 1166회 로또 1등 14, 23, 25, 27, 29, 42, 42는 45의 궁합수죠. 저번도 45가 나왔죠. 저번 주에 27, 29가 또 나왔군요. 아, 14로 밀림으로 해가지고 촘촘히 붙었습니다. 23, 25, 27, 29. 축하드리겠습니다. 행운의 토닝 봄이랑 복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